지상욱 원장께서 본인이 데이터를 모두 삭제하고 나갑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포렌식 하면서 오세훈, 명태균 카톡만 나온 게 아니고 그 지상욱, 명태균 카톡도 나왔어요.
아, 아 그거 다뤘어야 되는데.
예, 예.
아,
그러니까 그게 저희는 좀 주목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상욱 그때 당시 이제 전 의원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여의도 연구원 원장이었어요.
아 이거 다뤘. 네.
예, 그게 이게 뭐랑 연결이 되냐면 저희가 경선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때 지상욱 원장도 어떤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 있는 대목이죠.
네. 했었. 네.
왜냐하면 지상욱 원장께서 본인이 이 년 동안 그때 재임하는 기간 또, 기간에 있었던 데이터를 모두 삭제하고 나갑니다.
그렇습니다.
예, 그래서 굉장히 좀 이상한 지점이다.
음.
아 이거 했었어요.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.
예.
아 이거 했어요.
아.
이거는 그러면 우리 월요일에 다시 하자.
알겠습니다.
아 왜냐하면 이거 진짜 어떻게 보면은 뉴스토마토가 제일 관심 있게 취재하는 대상 아닙니까 이
디테일하게.
저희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.
부분이. 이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요거는 그럼 월요일에 다시 하겠습니다.
네. 정말 중요합니다. 네. 알겠습니다.
네.
네.
박경호 기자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